자, 안녕하세요. 두원쓰입니다. 이제 시월이 다 가고 십일월 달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뭐 일단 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기가 십일월 달인 학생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어쨌든 뭐 지금 시기에 편입학을 준비하는 학생분들이 무엇을 해야 하느냐? 바로 모집 요강이 언제 올라오는지 그때그때 잘 확인해서 스케줄 정리를 잘 해놔야 한다는 점입니다. 일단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이 어디시든지 간에 대부분의 모집 요강은 학원 측에서 제공을 해줄 것이고요. 그리고 학원별로 웬만하면 공유 캘린더나 뭐 폴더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학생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모집 요강 같은 것을 공유를 해줄 겁니다. 그런데 이건 뭐 어디까지나 학원 측에서 그 불특정 다수의 그냥 대부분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유를 하고 정리를 해놓은 파일들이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본인만의 모집 요강 정리본을 만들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만약에 학원을 다니지 않고 독학을 하거나 아니면 뭐 학원을 다니는데 학원 측에서 좀 모집 요강 같은 걸 제공해주지 않아서 막막하다 하는 학생분들이 있으시면 제가 댓글에다가 저희 학원에서 공유하는 공유 폴더 링크를 하나 달아두도록 할게요. 이 폴더에서 모집 요강을 최대한 빠르게 좀 업로드를 해줄 거고요. 그리고 학교별 주요 정보들 잘 정리해서 엑셀 파일로 올려드릴 거예요. 대신에 여러분들 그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좀 응원의 <laughs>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시 돌아와서 아까 본인만의 모집 요강 정리본을 만들어둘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벌써부터 여러분들 걱정이 좀 되죠. 아, 나는 모집 요강 같은 거 본 적이 없는데 요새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모집 요강 파일 뭐 서류 이런 거 보고 정리하는 거 좀 어렵지 않나? 오래 걸리지 않나? 막 걱정이 됩니다. 그런데요, 걱정이 되어야 정상이에요. 저도 그랬고요. 이미 작년에 뭐 재작년에 편입학을 성공한 여러분들의 선배들, 그리고 앞으로 편입하게 될 여러분들의 후배들 전부 다 처음에는 모집 요강을 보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봐야 되고 뭘 정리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아주 막막해 합니다. 근데 어, 절대 어렵지 않아요. 요번 영상을 보시고 모집 요강을 분석하고 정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모집 요강을 분석하고 정리하기 전에 모집 요강이 일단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모집 요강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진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첫 번째로 땡땡대학교 편입학 기본계획, 이렇게 나오는 모집 요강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뭐 땡땡대학교 편입학 최종 모집 요강 뭐 이런 녀석이 있어요. 그러면 요 둘의 차이점이 무엇이냐? 기본계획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간단하게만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시험 날짜만 알려준다거나 뭐 작년도랑 비교했을 때 시험 방식이 어떻게 바뀌는지, 혹은 작년도랑 비교했을 때 시험 반영 비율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뭐 이런 좀 큼지막한 것들 위주로만 좀 간단하게 알려주는 모집 요강이 바로 기본계획이에요. 그렇다면 두 번째 거인 최종 모집 요강은 무엇이냐? 자, 큼지막한 것들 말고 훨씬 더 세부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다 나와 있는 모집 요강을 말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학과별 티오 몇 명을 뽑을지, 시험 날짜뿐만 아니라 시험 시간과 시험 장소들까지 세부적으로 알려주고요. 서류는 언제 제출하는지, 면접은 언제 보고, 자소서는 언제 내고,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언제고, 추가 합격은 언제까지 받고, 뭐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되고, 자소서 양식은 어떻게 되고 등등 아주 세부적으로 나와 있죠. 자, 이렇게 최종 모집 요강에는 별의 별것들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이 모집 요강을 정리할 때 볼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보통 여러분들이 정리해야 할 만큼 중요한 정보들은 다행히도 모집 요강을 봤을 때 거의 어, 첫 페이지 부분 한 일에서 삼 페이지 정도에 몰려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모집 요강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알아보러 갑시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원서 접수 기간, 원서 접수 방법, 서류 제출 기간, 서류 제출 방법입니다. 이 네 가지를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은 이유는요, 학교마다 전부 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에요. 자, 어떤 학교는 원서 접수를 하면서 동시에 서류 제출을 하는 학교도 있고요. 어떤 학교는 원서 접수를 하고 이, 삼 주 있다가 서류 제출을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. 또 어떤 학교는 원서 접수를 하고 시험을 보고 일 차 합격을 받은 이후에 서류 제출을 하기도 해요. 학교마다 방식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어, 날짜와 방법들을 잘 정리해 두셔야만 하고요. 또한 서류 제출 같은 경우는 진학사나 뭐 유에이 어플라이 같은 사이트에서 직접 업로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우체국에 가서 직접 등기 우편으로 발송을 해야 되는 학교들도 있어요. 이런 것들도 다 최종 모집 요강에 나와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시험 날짜와 시험 장소 그리고 시험 시간입니다. 기본적으로 웬만하면 다 시험 날짜랑 장소는 모집 요강에 적혀 있을 거예요. 그러나 시험 시간은 좀 안 적혀 있는 학교들도 왕왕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안 적혀 있는 학교들은 나중에 따로 시험 시간을 학교 사이트에다가 올려주는데 그때 잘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. 자, 세 번째로 자신의 전형에서 뽑는 인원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즉 전형별 학과별 티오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한다는 소리죠. 보통 학원에서는 전체 문이과 합쳐서 전체 모집 인원을 엑셀에다가 정리하거나 하는 식으로 알려주는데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죠. 나는 학사 편입이다. 그리고 나는 학사 편입인데 기계공학과를 쓸 거다. 그러면 내가 지원할 학과의 티오가 몇 명이다. 이렇게 딱 명확하게 세져 있어야 어, 여러분들이 나중에 원서 접수 같은 거 할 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원할 학과가 만약에 명확하지가 않다면 내가 지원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는 학과들 그래도 한 세네 개 정도는 추려져 있을 테니까 그렇게 뽑아서라도 몇 명을 뽑는지 잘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. 나중에 결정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자, 네 번째로 면접의 유무, 자소서의 유무, 그리고 면접 날짜, 그리고 자소서 제출 날짜를 체크하셔야 합니다. 자, 일단 면접이나 자소서가 있는 학교가 뭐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어, 있는 학교들도 있으니까 잘 체크를 해놔야겠죠. 자, 근데 자소서 같은 경우가 어, 제출 날짜가 참 애매한 게 그 처음에 원서 접수를 할 때 서류를 내면서 자소서를 같이 내야 되는 학교들도 있고요. 일 차 합격을 받고 나서 자소서를 이 차 서류에다가 내는 학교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필기 시험을 보기 전에 자소서를 내는 학교가 있고, 필기 시험을 보고 일 차 합격을 받고 나서 일 차 합격자에 한해서 자소서를 내야 하는 학교도 있다는 뜻이죠. 뭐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놔야 한다. 그래서 매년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좀 잘 확인해서 정리를 완벽하게 해두시길 바랍니다. 다섯 번째로 일 단계와 이 단계 반영 비율입니다. 보통 이제 인문계 학생들은 영어만 보다 보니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이공계 학생들은 좀 신경 쓸 게 많죠. 어, 일단 편입영어, 편입수학이 오 대 오인 학교가 있고 요새는 많이 육 대 사로 넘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영어를 안 보고 편입수학만 백 퍼센트 보는 학교들도 있고요. 그리고 토익과 편입수학을 같이 보는 학교들도 있죠. 이런 것들 잘 체크해 놓으면서 자신이 자신 있는 과목이 영어인지 수학인지에 따라서 나중에 원서 접수를 할 때 학교끼리 시험이 겹쳤을 때 어디 학교 시험을 보러 갈지 어디 학교 원서 접수를 할지 선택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로 일 단계 합격자 발표 날짜와 최초 합격자 발표 날짜, 그리고 추가 합격 날짜를 체크해야 합니다. 자, 말 그대로 합격 날짜들을 잘 체크해서 캘린더에다가 적어두고 체크를 해야 한다는 소리인데, 왜냐면 편입시험이 시작되면 정말 정말 정신이 없어요. 학교마다 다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정말 골 때립니다. 어디 학교는 원서 접수를 해야 되는 날인데 어디 학교는 시험을 봐야 되는 날이고 또 어디 학교는 일 차 합격 발표가 나는 날이고 어디 학교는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 날이고 막 이래요. 그러니까 난리도 아니에요. 하루 안에 스케줄이 너무 꽉꽉 차 있어서 정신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막 합격자 발표를 놓쳐버리는 그런 어이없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어, 실제 제 경험입니다. 그러니까 잘 어, 날짜 같은 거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모집 요강의 종류가 어떻게 되고 모집 요강을 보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정리해놔야 하는지, 왜 정리해야 하는지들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사실 좀 짧게 찍을 생각이었는데 어, 찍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길어진 것 같아요. 뭐 여튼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참고로 학교별로 최종 모집 요강이 올라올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계획이기는 해요. 그래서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들이 해놓으시면 그때그때 모집 요강 체크하실 수 있을 거니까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두원쓰였습니다.